네, 안녕하세요, 홍월입니다. 자, 오늘 해볼 임무는 마지막 한탕 재빠른 도둑이라는 임무입니다. 자, 한번 그냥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한탕 재빠른 도둑. 자, 마약을 훔쳐야 한다는데 어디로 가야 돼? 이? 자, 필로폰, 코카인, 엑, 어, 엑스터시, 마리아나가 있는데 그나마 가까운 곳이 여기니까 코카인 가지러 갑시다. 이백칠님 안녕하세요. 코카인. 자, 대문으로 들어가든 살며시 들어가든 상관없으니까 물건 빨리 가져오랍니다. 어, 욕까지 하면서 나쁜 놈 새끼. 그 우리 메이플에 새로 나온 캐릭터, 어, 카인. 아, 잠시만, 이건, 이건 아재 개그잖아. 그만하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laughs> 음, 말 안 해. 야발소년 제랄드. 근데 이거 과연 내가 이 차를 끌고 가는 게 맞는가 싶어요. 그 템파 무기화를 들고 갈까 생각하다가 어, 말까. 근데 어디인데? 여기 뒤에야? 안녕하세요. 마, 방금 왔다. 방금 왔는데 총 쏘고 난리 났네 이거. 야, 살며시 들어가고 싶었는데 대문으로 들어왔나 내가. 뭐요 아저씨, 죽어요. 자, 여기에서 조금 특별한, 뭐지, 특별한 게 있나요? 어, 뭔가 느낌이 싸해요. 아, 이, 들어가서 하는 거구나. 요 임무 대단하네. 자, 들어가서 여기 있을 만한 적이 있네요. 어, 적 없는 줄 알았는데 있었네. 아, 야, 빠따 들고 있었으면 빠따 내가 들걸. 자, 마약 하나 깨또다제. 아, 이거 네 개 다 얻는 거구나. 몇 차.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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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토바이는 아니지. 야, 오도방구는 어, 임무할 때 많이 아파요. 안 돼요. <coughs> 남의 차, 음, 분 박살 내주고. 자, 이거 순서를 코카인을 먼저 했으니까 이번에는 저기 위에 있는 그 뭐냐, 그 뭔, 뭔 이상한 이름이었는데, 그 테, 페, 켈로, 어, 어쩌고 저쩌고. 어, 방금 오토바이 타고 온 사람 치려고 했는데 못 쳤어요. 깨비. 어, 파란신이 많이 왔어요.
따라따따따따따라따. 야, 뭔가 지도가 살짝 이상한데? 어, 다시 돌아왔다. 지도가 뭔가 가까이 왔, 가까웠어. 삼, 이, 일, 빵야! 누가 내 앞길을 막느냐? 너도 내 앞길을 막느냐? 어. 아, 이쁘검이라니요. <laughs> 할아버지의 그 필이 그거, 그거긴 하지만. 누가 내 앞길을 막느냐 하고 그냥 치고 싶었는데 못 쳤네. 야! 야야야, 야, 붙지마, 붙지마, 아줌마. 흐흐, 감히 날 박, 어? 야, 뭐 어쨌다고 자꾸 달라붙어. 자, 여기가 아니네? 뒤에네? 아, 저 나무 튼튼해. 어, 튼튼한 나무가. 어, 소저님 안녕하세요. 어, 어, 여, 여긴가요? 어, 여기네요. 누가 차 뒤에 있으래, 누가. 어이, 참. 어허, 누가 나에게 총을 쏘느냐. 일단 죽어라. 누가 나에게 또 총을 쏘느냐. 죽어라. 누가 거기 위로 올라가느냐. 죽어라. 넌 뭔데 또 차 뒤에 있느냐. 죽어라. 아저씨의 오토바이 타고 왔으면 오토바이 타고 가지 뭐. 내 앞에 와가지고 난리 나노. 요놈들이, 요놈들이. 어, 어머, 내가 죽여버렸네. 너도 나도. 오케이. 야, 얘네 뭐냐? 야, 한 명은 오토바이로 막 묘기 부리고 있고, 한 놈은 어, 쓰레기통을 좋아하는지 자꾸 달라붙고. 자, 차를 여기다 갖다 놓고 갑시다. 그러니까 쟤는 왜 벽을 타는지 모르겠어요. 자, 과연 여기 있는 애는 총을 쏠까요? 안 쏠까요? 슬그머니 들어가서 우리는 암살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했지만 사람이 많네? 아, 얘, 얘네가 아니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잘 가시고요. 감사합니다. 저기 마약은 뭐 또 다른 그건가 보다. <laughs> 방금 머리 친 게 골로 갈 것, 어, 골로 가겠죠. 자, 차 잠깐만 위로 올라와서 탑승을 하고. 아니, 뭔가 이거 다급하게 차를 타고 가는 게 아니고 그냥 가는 것 같아. <laughs> 어허, 또 차를 막, 어, 총으로 쏘는 나쁜 사람들. 저런 사람들은 그냥 나쁜 사람들입니다. 자, 일단은 그러면 음, 운전을 열심히 했어. 다음은 뭐 가져가냐? 필로폰이었나? 어, 그거 가지러 갑시다. 마, 마리아나는 마지막. 난 맨 남쪽에 있었으니까 마지막. 이번에 서쪽에 있던 필로폰인가 이게? 어, 저 알약까지 생긴 게 필로폰인가 그 기억이 안 나지만, 어, 아무튼 빨리 갑시다. 아, 맞다. 이 임무 자체가 재빠른 도둑이었나? 어, 맞네. 어, 갑자기 재빠르게 쓱쓱 훔쳐가는 그런 도둑이었는데, 아, 아까워. 칼치기 했잖아. <laughs> 아, 진짜 아깝다. 쓰리, 투, 원, 빵! 아, 저거, 저거 노린다고 너무 멀리 나왔잖아. 야, 근데 얘네들은 왜 이렇게 처음부터 반응을 하지? 야, 내가 뭔 짓을 했다고 너희들은 처음부터 반응이야? 왜 반응을? 어? 어? 내가 뭔 짓을 했다고? 내가 뭔 짓을, 뭔 짓을 했는데 내가 뭔 짓을 했냐고. 아저씨들, 내가 뭔 짓을 했길래 이렇게 반응이 참 음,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 일단 다 잘 가세요. 아이고, 잘 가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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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세요. 어, 위에 계세요? 아, 위에 계신 분은 취급 안 합니다. 어디 갔냐? 나 간다잉. 아, 두 군데 털었으니까 손. 그렇네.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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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뭔 짓을 했다고. 원래 다른 데는 조용했잖아. 당신들 쟤 왜 자꾸 움직이냐? 어, 잘 가시고. 아이고, 아저씨 벽에 숨으면 내가 못 쏠 줄 알아요. 다리, 다리, 오케이. 다리 맞으면 넘어지는 거. 어, 잘 가시고. 자, 이거였나? 아닌데? 아, 이거, 이 가방이구나. 오케이, 갑시다. 자, 마지막 마약 가지러 갑시다. 그 마약의 이름은 마리화나. 많이 화나. 먹으면 많이 화나느냐? 알았어. 알아서 get over here 했으니까 나 갈게요. 수고하세요.
뭐 get out of here 했으니까 뭐 가야지. 가라니까. 어, 한화? 갑자기 왜 그렇게 나 많이 화난다고. 환하 말고 한화 말고 화나. 아유, 뭐 발음에 뭐 이 내가 주의를 해야 되나. 여하튼 저 오토바이 타고 오시는 분 바로 그냥 날려주시고. 음, 좋아요. 어, 테드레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자, 많이 화나 빨리 가져러 갑시다. 사용하면 많이 화나는 약. 야, 이 화, 이 약은 아주 좋은 곳에서 제조를 하나봐요. 어, 얼마나 좋은 곳에 하면은 이렇게 큼지막한 곳에서 하는지 나원참. 에이치 엘 이, 어, 뭐야? 뭔 말이야 저건? 에이, 영어는 그만. <laughs> 영어는 대충, 어, 영어는 너무 나빠요. 잘 가지고 다음 머리네. 오케이. 어, 잘 가. 어허, 내가 어디 가는 줄 알아. 야, 아저씨, 딱대, 딱대, 딱대. 야, 개쩌는데 안 쩌니까 죽어. 어, 개쩐다고 해놓고 안 쩌는 친구 때려잡고. 한화생명 이스포츠. <laughs> 어, 어, 총 쏘지 마세요. 저 총 들었어요. 아이고, 이 아저씨들이 나랑 주먹 싸움을 하고 싶은지, 어, 한번 덤벼보세요. 어? 어? 다시 들어가요. 어, 갑자기 나가졌네. 안녕하세요. 제가 당신과 함께 주먹싸움, 주먹 다짐을 하기 위해 왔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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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저씨. 다른 놈들은 다 그거 들었는데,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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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제 죽었어. 넌 이제 딱 죽었다잉. 어, 감사해요. 나가 또 시전했구만. 따라따따 따라라라. <laughs> 나가지니까 지 혼자 지티에이가 꺼진다고요? <laughs> 어, 뭔가 신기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네. 아듀겐이 생각, <laughs> 아도겐. <laughs> 아도겐. 아도겐 말고 또 뭐 있었지? 무슨 그, 그거 있었는데. 아니, 저 건물만 들어갔다 오면 지도가 너무 작아져. 아! 어, 다시 이렇게 하면은 지도가 다시 커지는 매직. 진짜 내비게이션인 줄 알았어. 내비게이션이 뭐 크게 크게 보여줘야지 작게 작게 보여주는 내비게이션 너무 나빠요. 오류겐. <laughs> 아도겐, 오류겐. 오케이. <laughs> 스트리트 파이터 기술 따 나오겠네.
저 그거 개인으로 개조를 하면은 바퀴에는 바퀴, 음, 펑크가 잘 안 납니다. 어, 그런 거예요. 아이고, 야, 오토바이를 그렇게 타면 아파요, 아저씨들. 아무튼 가셨고. <laughs> 어? 왜? 나 제대로 가지도 않은. 뭐라? 자, 아무튼 요렇게 해서 임무를 <laughs> 끝내게 되면 됩니다. <laughs> 어, 좀 희한하죠. 자, 아무튼 좋아요 누르고 계속하기 누르면 어, 자유모드가 나오고, 자유모드로 들어가면은 이번 임무도 끝나기 때문에, 예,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는 더욱더 재미난 영상을 가지고, 이거 옛날에 썼던 멘트인데 잠깐만. 아무튼 이유바. <laughs>